여러분들 대부분 아침에 플래너 쓰시죠? 다이어리 같은 걸 이용해서 또 플래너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냥 쓰시면 안 돼요. 그냥 매일 플래너만 쓰고 별 효과를 못 보신 분들 오늘 제 영상 보시고요. 플래너를 정말 유능하게 전략적으로 쓰는 방법 꼭 아시고 내일부터 바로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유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한입니다. 플래너 또는 뭐 다이어리 이거 쓰시는 분들 대부분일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해야 자신의 일상을 이렇게 좀 정리해서 체계적으로 또 적극적으로 살아갈 수 있거든요. 제가 근데요, 플래너 쓰는 많은 분들에게 들은 대표적인 현상은 플래너는 거의 한 시간 단위로 빼곡하게 썼어요. 완벽하게 그 시간대대로 자신이 플래너를 실행한 적은 거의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플래너는 아침에 빼곡하게 씁니다. 그런데 그걸 그대로 실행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건 어떤 문제를 발생시켜요? 그러니까 내가 계획한 것을 나는 실행하지 못하는 사람이야 라고 자기를 부정하는 의식을 더 강화시키는, 플래너가 너무너무 좋은 것인데 실질적으로는 우리를 부정하는 그런 원인으로 작용하는 경우도 정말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플래너 쓰는 방법, 다이어리 쓰는 방법 반드시 바꾸시기를 제가 오늘 권하고 싶어요. 플래너 쓰실 때요, 여러분들이 꼭 주의하셔야 될 거, 이거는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내가 쓰기 시작해서 반드시 매일 쓰셔야 돼요. 이 매일 플래너 쓰는 것을 일 년 내내 하시지 않습니까? 제가 다른 영상에서 아침 한 시간 반 공부하시면 인생 바뀝니다. 미친 듯이 지속하라 이런 말씀 드렸죠. 플래너도 미친 듯이 지속하라요. 여러분들 플래너 쓰기를 하루도 빼지 않고 일요일 포함입니다. 이게 완전히 습관에 들어서 일 년 내내 쓰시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인생 정말 바뀌어요. 이런 게 무서운 거예요. 이런 미친 듯이 지속하는 행위가 정말 우리를 바꿔주고요. 우리를 점점 성장하게 만들어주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믿는 그런 사람으로 바뀌도록 해주는 거예요. 플래너도 여러분들 꼭 매일 쓰시기 바랍니다. 아, 그런데 이게 쓴 대로 못하고 자꾸 내가 좌절을 하니까 안 쓰게 돼요. 맞아요. 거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영상을 찍는 겁니다. 저는 어떻게 쓰냐면요, 플래너를 오전, 오후, 저녁으로 나눠서 써요. 그러니까 시간을 구체적으로 쓰진 않습니다. 저는 오전에 내가 할 일, 오후에 할 일, 저녁에 할 일 이렇게 쓴다고 보시면 돼요. 꼭 할 일이 아니라 저는 놀 것에 대해서도 같이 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제 인생을 살아가고 제가 제 하루를 살아가는 건데 너무 열심히만 일하면 그 사는 재미가 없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 제가 놀고 싶은 것을 적극적으로 오전, 오후, 저녁 한 번 넣을 때도 있고요. 어떨 때는 두 개를 넣을 때도 있어요. 이런 거 신경 쓰시면서 여러분들 플래너 쓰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의 핵심은 플래너를 너무 조밀하게 쓰지 말라는 거예요. 큰 틀에서 쓰시되 그날 자기가 할 일들을 가능하면 빠지지 않고 메모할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각하면서 플래너를 쓰시는 거, 이거 하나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 여러분들이 지키셔야 될 거는 이거를 모르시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에 나의 일상의 핵심을 하나만 선택하는 거예요. 어느 게 핵심인지 모르겠어요. 아니, 본인이 모르면 누가 압니까? 하나만 그냥 선택하는 거예요. 마음 가는 대로. 어, 오늘 내 일상 중에서는 내가 오후에 문방구에 가서 만년필하고 볼펜하고 문방구 도구를 사는 이 나의 즐거움인데 여기에 나의 오늘 일상의 핵심을 둘까? 이렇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오늘 내 일상의 핵심은 오늘 회의가 있는데 회의에서 나의 의사를 정말 조리 있게 설득적으로 이야기하는 거, 요것을 오늘 나의 일상의 핵심으로 둘 거야. 이렇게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어떤 차이를 갖냐면요, 자기가 일상이 여러 가지로 나누어져서 진행이 되지 않습니까? 직장을 다니시는 분, 안 다니시는 분 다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그것이 어느 핵심적인 하나의 중심을 두지 않지 않습니까? 얘가 그냥 너저분하게 널려 있는 그런 느낌으로 일상을 살게 돼요. 그런데 핵심이 하나가 딱 잡혀 있으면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나머지들이 좀 정렬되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하루를 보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제일 직접적인 것은 자기가 생각할 때 그 일이 오늘 일 중에서 제일 중요해. 거기에 계속 신경을 쓰면서 하루를 살 거 아닙니까? 그 일에 대한 실패율을 훨씬 줄일 수 있어요. 그래서 플래너를 쓸 때는 한 가지 자기가 중심을 두는 포인트를 꼭 표시하는 겁니다. 저는 아예 처음에 쓸 때 오늘 내가 가장 중점에 둘 것을 먼저 하나 메모하고 그 다음에 플래너를 쓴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이 부분 꼭 실천하시기 바래요. 세 번째가 제가 잘 쓰는 용어입니다만 경영 컨설팅 용어죠. 씨에스에프, Critical Success Factor. 그 일의 핵심 성공 요인 이건데요. 플래너를 쓰면 오전에 예를 들어서 내가 그동안 못했던 독서를 한 시간 반 정도 해야지 하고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시간은 저는 안 쓴다 그랬죠. 그러면 오전에 독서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열한 시 반에 미팅을 해서 점심을 같이 먹는 게 들어가 있어. 이게 오전에 두 개의 자신의 일로 들어갔어요. 그러면 두 개를 다 써도 되지만 혹시 기억이 안 나면 하나는 씨에스에프를 괄호하고 같이 써두시라는 거예요. 응, 그 사람이랑 만났을 때는 내가 그의 말에 집중하지 않고 그의 마음속을 읽으려고 하는 것. 요게 그와의 대화를 성공적으로 이끌어내는데 핵심 성공 요인이야 하는 것들을 사안별로 쓸 것이 있는 것들은 플래너에 같이 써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그러니까 크게 크게 오전, 오후, 저녁으로 나눠서 쓴다. 그리고 그날 하루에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을 반드시 메모를 해서 넣어둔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각각의 일들에 대해서 내가 쓸 수 있는 핵심 성공 요인을 쓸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 그것을 써놓는다. 이렇게 플래너를 쓰시면 완전히 여러분들 전략적인, 정말 효율적인 사람이 되실 수 있어요. 그냥 플래너 쓰는 거하고는 완전히 천양지차예요.
여러분들 이거 꼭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플래너와 관련해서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첨언을 드리고 싶은데요. 플래너를 쓰는 것은 나는 하루를 정말 체계적으로 잘 보내기 위해서야, 이렇게만 생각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자, 플래너를 쓴다는 건 뭐죠? 나의 하루를 머릿속으로 쭉 연상해 보는 거 아니에요. 아직 하지 않은 일인데 이런 일하고 저런 일하고 저저런 일하고 하는 거를 머릿속으로 원래는 연상해 보는 거예요. 그런데 플래너 쓰는 많은 분들이 이 연상을 하지 않고 기계적으로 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저는 이것은 효과 반감 이렇게 하지 마셔요. 저는요, 어떻게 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늘 할 것의 핵심을 집어넣은 다음에 머릿속으로 먼저 연상을 합니다. 음, 아침에 내가 이렇게 하고, 아 맞아, 이때 이게 하고, 그래 그때 그 독서를 하면 되게 즐겁겠지. 이렇게 하루를 연상하되 즐겁게 연상하면서 쭉 생각을 정리해 보는 거죠. 그렇게 한 상태에서 플래너에 쓰는데 쓸 때도 그 이미지를 상상하시기를 권해요. 자, 우리가 우리를 상상한다는 것은 뭐? 우리가 우리 자신을 끊임없이 바라본다는 걸 뜻하지 않습니까? 제가 굉장히 강조하는 것이 나다운 삶인데요. 이렇게 자신의 일상에 대해서 미리 연상해 보는 것도 나다운 삶을 살아가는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뭐 당연히 일기를 쓰기 전에 오늘 하루의 자기를 쭉 한번 영화 보듯이 되돌려 보시는 분, 이런 분들도 자기를 느끼면서 나다운 삶을 살아가기 아주 좋은 습관을 가진 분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오늘 제 이야기 듣고 플래너가 나를 유능하고 전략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정말 핵심 도구가 되도록 한번 제 이야기대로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대부분 플래너 쓰실 거예요. 좋은 노하우 갖고 계실 테니까 적극적으로 지혜 나눔 댓글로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 얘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